청년의 때에 교회 생활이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 무엇이라 생각하시는지 또 청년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으실 것 같은데.
우리가 이제 뭐 굉장히 신앙생활하면서 죄 짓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는데 그 죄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분이 예수님이시거든요.
네네네. 그죠.
그러니까 저는 늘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죄에 넘어지는 친구들한테, 그러니까 너희가 짓는 죄의 깊이와 넓이보다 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한 뼘 더 크다. 그 한 뼘 더 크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릴 때 역설적으로 죄를 이길 수 있다.
네.
그리고 죄는 목사든 전도사든 <laughs> 대단한 분이든 다 죄를 짓고 삽니다.
네.
그래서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도 너무 귀하고 중요하지만 우린 모두 다 죄를 짓고 살아요.
<laughs>
그렇지만 그 죄보다 더 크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대어 살아가는 게 더 중요한 신앙의 기본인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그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요.
음, 음,
청년들한테. 청년들이 너무 과도하게 안정과 어떤 평안을 위해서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저는 오늘날의 세대에 우리 특별히 크리스천들, 청년, 청소년 크리스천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목적을 너무 안정된 것들에 둔다라는 거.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게 안정을 위해서 우리가 꿈꾸는 안정은 재정도 어느 정도 기반이 되어 있고 내가 뭔가 편하고 누릴 수 있는
네, 그쵸.
음,
어떤 요 기반이 됐을 때 이후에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가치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음,
어,
근데 요 가치가 굉장히 저는 너무 싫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너무 안정을 위해서 목을 매는 어떤 이 오늘날의 구도가, 그러니까
네.
음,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청년들이 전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음,
그리스도인은 생존이 아니라 엄밀하게 보면 사명을 따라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데 왜 사명이 아니라 생존을
어, 네.
음,
위해서 살아갈까?
어,
그러니까 저는 우리 청년 지체들한테, 청소년 청년 지체들한테 진짜 뭐라도 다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공부, 너무 대학교, 너무 직장에만 하지 마시고 생존은 하나님께
맞아, 맞아, 맞아.
음,
있는 거니까
네,
음,
직장에 있다고 한들 생존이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 크리스천의 생존은 하나님께 있는 거니까 사명적인 어떠한 각성들이 좀 일어나서 하나님을 위해서 또 지역을 위해서 또 복음을 위해서 뭔가가 계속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저는.
맞아.
그래서 저는 정말 요즘 너무 안타까운 게 딱 그
음,
네, 네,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너무 다 이 생존이라는 영역에 갇혀 있는 거,
어,
음,
안정과 자기 만족과 유익과 또 성탄절도 보면은 오늘날 성탄절이 더 심해졌잖아요.
네.
음,
만나지 못하니까는 홈파티하면서 이렇게 SNS 올려가지고 자기를 과시하고 이런 것들이 다 안정됨을 과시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거가 우리 청년 세대, 청소년 특히나 크리스천들은 조금 더 뛰어들었으면,
음,
어,
눈 감고 하나님 손 잡고 한번 뛰어봤으면
어, 어,
음,
하는 마음이 사실 좀 있습니다.
어, 어, 어. 아, 제가 이번에
예, 예.
음,
연말에 저희 집에서 홈파티 했거든요.
어, 어,
아이고, 그렇고 또 의도치 않게 저격이 됐네요.
<laughs> 가족들과
예,
예, 죄송합니다.
함께 <laughs> SNS에 올렸는데, 아이고, 이렇게
<laughs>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또 의도치 않게.
찔러주셔서.